안녕하세요. 태준이 일상입니다. 자, 오늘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원하시던 숏 스키딩 강좌를 해볼 건데요. 저번 시간에 롱 스키딩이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숏 스키딩, 숏 스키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숏 스키딩을 알려드리기 먼저 위해서 일단 저번에 알려줬던 롱 스키딩을 다시 알려드릴 건데, 자, 롱 스키딩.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기를 페달이 이렇게 있으면 제가 발을 이렇게 넣, 넣는 걸로 알려줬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발이 많이 아프시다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 왜 발이 아프냐? 발목을 그러니까 너무 여기까지 무리하게 넣어가지고 페달이 찍히면서 발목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카메라 씨도 해봐서 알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조금 너무 많이 넣지는 말라. 네. 그런 걸 알려주고 싶고, 자, 일단 숏 스키딩을 알려드릴 건데, 자, 숏 스키딩이란 어 이제 저희가 아는 숏 스키딩은 이제 옆으로 꺾는 걸 숏 스키딩 하잖아요. 근데 숏 스키딩은 이제 두 가지가 얘기가 있습니다. 어, top tube longs는 여기를 붙여서 했다면, 숏 스키딩은 여기를 top tube를 허벅지를 잡고 버티면서 하는 게 숏 스키딩입니다. 그래서 top tube를 잡고 그 다음에 발을 걸고 그리고 허벅지를 잡으면서 쭉 longs처럼 하는 게 숏 스키딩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변수된 게 이제 꺾는 거죠. 이런 식으로 꺾는 거. 꺾는 거 한데, 이제 그래서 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제 어, longs는 사실상 거의 뒷발을 많이 썼잖아요. 그쵸? 뒷발을 많이 썼는데, 이제 숏 스키딩은 어떻게 하느냐? 숏 스키딩은 이제 앞발, 앞발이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삼십 퍼센트 힘이 들어가고, 그리고 뒷발은 거의 칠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만약 페달이 만약에 제가 이제 만약에 여기 있으면 이거를 이제 밀어서 이런 식으로 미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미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발을 막 엄청 밀어서 하는 건데, 밀어서 못 하시는 분들이 좀 종종 계세요. 그래서 이 숏 스키딩 할 때는 좀 뒷발을 많이, 예, 중심적으로 둬야 된다. 예, 그런 느낌 하시면 되고, 그러면 숏 스키딩 거의 다 알려줬다고 싶으면 돼요. 거의 다 알려드렸고, 일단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건 top tube를 잡고 그 다음에 뒷발을 밀면서 허리를 꺾어라. 이것만 강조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시범 한번 보이고 영상 끝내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이런 게 쇼스입니다. 네, 쇼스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요. 네, 잔차도 사실상 달라졌어요. 저번에는 이제 하얀색 자전거였다면 이번엔 빨간색 자전거인데 조금 자전거 구하기 좀 어려웠어요. 네, 좀 어려웠어. 그래서 좀 많이 지체된 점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도 도움이 됐다면 정말 감사하겠고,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이번 영상 끝내겠습니다.